우리 어린이들 잘 지내셨죠? 네. 어, 우리 태윤이가 좀 요새 오늘 이상해졌네. <laughs> 어, 가끔 차선 이탈도 하게 되는 거야. <laughs> 괜찮아요. 어, 주님께서 다 받아주실 겁니다. 이 자리에만 오면 괜찮아. 그것만으로 어, 충분한 겁니다. 어, 우리 어린이들 음, 제일 어, 내가 싫은 것이 뭘까? 엄마 아빠와의 관계에서 어떤 때 제일 내가 싫고 어렵죠? 공부할 때가. 왜? 그건 엄마 아빠와 관계가 없잖아. 나와 공부지.
아니에요. 엄마 아빠가 엄마 아빠가 그 학교에 다니게 해줬잖아요.
그래, 법적으로도 지금 그런 얘기한 건가? 어, 법적으로도 학, 초등학교가 되면 학교 가야 되는 거죠. 엄마 아빠가 가라서가 아니라. 어, 법에 대해서도 잘 안 해요. <laughs> 어떤 때가 제일 싫어, 어려워요. 학교 갔다 왔을 때 엄마 아빠가 집에 있을, 있을 때 없을 때, 안 계실 때 제일 싫죠. 어, 괜찮아요. 어, 아주 굉장히 성숙했어요. 왜 괜찮을 수 있지? 집에 왔는데 엄마 아빠가 없는데도 괜찮다. 왜 괜찮을 수 있을까? 목사님이 굉장히 존경하는 또 목사님이 계셨어요. 지금 이제 원로 목사님이신데 나이가 많으세요. 근데 그 목사님 지금까지도 일생 동안 제일 자기가 싫은 게 하나 있는데, 첫 번째 싫은 거, 그는 집에 오면은 엄마 아빠가 안 계시고 어, 밥상을 차려놨는데 에, 거기에 식은 밥을 먹던 게 아주 일생 동안 지금까지도 제일 싫대요. 여러분 어때요? 집에 왔는데 저녁이 됐는데도 엄마 아빠가 밥 안 해주고 밥, 밥을 주지 않는다 그러면 어떨까? <laughs> 확실히 우리 혜민이는요, 성숙해서 굉장히 자존감도 높고 또 자기가 모든 생활도 자기가 스스로 할 수 있을 만큼 능력이 있으니까, 아, 내가 밥, 밥 먹으면 되고 라면 끓여 먹으면 되지. 아, 그렇게까지 되면 제일 좋죠. 근데 그게 아니라 엄마 아빠가 해줘야만 내 마음이 예, 즐거워져. 엄마 아빠가 없으면 안 돼. 사실 항상 엄마 아빠가 있어야지 우리 마음이 기쁘고 즐겁죠. 근데 에, 집에 와도 안 계시, 안 계시지만 마음속에는 계실 때는 괜찮아요. 근데 내 마음속에 집에 왔는데 엄마 아빠가 안 계시다. 그리고 찬밥만 있으면 그게 그렇게 어려운 건가 봐요. 어른이 돼서도 그때 그 생각하면 아주 싫대요. 음, 그만큼 그것은 뭐를 말하는 걸까? 그는 엄마 아빠의 사랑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말하는 거죠. 찬밥에도 좋지만 엄마 아빠가 나를 사랑하고 있다는 느낌만을 가지고 있었다고 한다면 아마 괜찮을 거예요. 그렇죠? 그런 생각이 들어요. 찬밥이라도 아, 이것은 엄마가 아, 나를 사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밥을 차려놓고 일하러 나가셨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엄마 아빠가 엄, 엄마의 사랑을 여기서 느끼니까 괜찮겠죠. 근데 엄마의 사랑을 거기서 못 느끼니까 아, 제일 그게 싫은 거죠. 그만큼 우리한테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엄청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사랑이라는 것은 뭘까? 그는 나와 함께 해준다는 걸 말하는 거예요. 사랑은 뭘까? 돈을 많이 주는 거, 그는 사랑이 없어도 줄 수 있죠. 근데 돈이 없어도 사랑할 수 있죠. 그는 뭐예요? 함께 해주는 거예요. 내가 너와 함께 한다. 예수님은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세상을 올 때에 천사가 마리아에게 얘기했어요. 예수님이 오는데 예수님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임마누엘이라는 말은 함께 하리라 이런 거예요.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우리와 함께 해주셨는데 그 함께 해주셨다는 것을 확실하게 예수님이 오심으로 인하여 어, 보여주시는 거죠. 하나님 우리와 함께 하신다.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에 오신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사건으로 알려주시는 거예요. 사랑의 사건, 함께 하신다. 근데 그 함께 한다고 하는 느낌을 받기 시작하면 우리가 마음이 편안해져요. 찬밥이 있어도 괜찮고 엄마 아빠가 없어도 괜찮아. 집에 왔는데 왜? 엄마 아빠는 항상 나를 사랑하고 있잖아. 엄마 아빠는 지금 여기 없어도 나와 함께하고 계시잖아. 그런 느낌을 내가 가지고 있다면 사랑받고 있다는 것이고, 그러면 괜찮아요. 그런데 아무리 잘해줘도 엄마 아빠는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
엄마 아빠는 나한테 용돈도 많이 주시고 또 엄마 아빠는 어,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들을 다 채워주시지만 그러나 나와 함께하지 않는다. 그냥 공부만 열심히 하고 점수만 많이 따라고 한다. 이제 이렇게 되면 사랑하지 않는다 이렇게 생각되는 거죠. 근데 또 하나는 뭐냐면 형제 간에도 자매 간에도 어, 또 자녀들이 부모님에 대해서도 어떤 느낌을 갖게 돼야 되냐면 내가 엄마 아빠와 함께하고 있어요. 내가 내 동생에게도 동생이 아 우리 누나는 또 우리 형은 어, 나와 함께하고 있어. 이런 느낌을 가지게 하는 게 그게 사랑이에요. 바로 예수님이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신 것도 하나님께서 내가 너희를 사랑한다라고 하는 것을 보이기 위해서 그러신 거거든요. 근데 사랑한다라고 할 때는 뭐야? 내가 너희와 태초로부터 지금까지 함께 해왔다. 이것을 보여주신 거예요. 사랑은 함께하는 것이다. 무엇을 많이 주는 것, 그것이 아니에요. 함께하는 것이 사랑이다. 그죠? 그래서 함께 일하고 함께 어려움도 나누고 함께 땀을 흘리고 함께 고민도 하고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고 함께 좋아하고 함께 슬퍼하고 그 함께 하면 돼. 어려움이 있어도. 그게 사랑이다. 그게 성경에서 얘기해주는 사랑에 대한 가르침이에요. 항상 함께하는 우리 어린이들 되시기 바랍니다.